더 건강하게 즐기는 알찬 건강정보 헬스인 뉴스입니다.
공황 발작이 오면 가슴이 막 터질 것 같고 숨쉬기도 어려워져서 심지어는 호흡 곤란을 겪기도 하는데요. 그 고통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가늠하기조차 힘들죠. 저희들 환자들 보면 그렇게 호소를 하는데 다른 사람은 이해를 전혀 못한다, 이런 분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치료와는 별도로 공황 발작이 왔을 때 공황 발작 이렇게 대응하면 된다 라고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호흡 조절부터 마음 다스리기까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공황발작은 위험하지 않다고 마인드 컨트롤하는 방법입니다. 공황장애로 죽은 사람은 전 세계에 한 명도 없다. 나는 공황발작을 여러 번 겪었고 항상 괜찮았다. 나는 지금도 호흡하고 있고 심장도 뛰고 있다. 이 상황은 곧 지나갈 것이고 나는 안전하다. 공황발작은 두뇌가 정보를 잘못 인식하고 경보를 울리는 반응이기 때문에 이를 스스로 인지할 수 있다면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호흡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. 천천히 들이마시고 멈추어 있다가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복식호흡으로 배와 옆구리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호흡을 깊게 가져갑니다. 공황으로 인한 발작 중에는 흉부에서 빠르고 얕은 호흡이 일어나고 이로 인해 불안도가 더욱 상승해서 공포감이 증폭될 수 있는데요. 호흡은 자율신경 중에 유일하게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천천히 깊게 숨을 쉬는 호흡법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고 반대로 교감신경을 억제해서 발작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.
제가 예전에 공황을 한번 앓은 적이 있다고 했었잖아요.
어, 예.
그때 이 호흡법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. 물론 말씀하신 이러한 방법들, 호흡법들이 공황을 치료할 수 있다라는 건 무리가 있겠지만, 그렇죠.
보조적인 방법이죠.
보조적으로는 꼭 한번 해보시기 권유드립니다.
몸을 움직이면서 이완시켜 긴장을 푸는 방법입니다. 손목을 흔들거나 목이나 어깨 스트레칭하기, 걸어다니면서 몸의 감각을 찾는 건데요. 불안과 긴장, 공포는 몸을 경직시키게 되는데 이 순서를 반대로 응용하여 이완 운동을 통해 불안과 긴장, 공포를 안정시키는 방법입니다. 공황 발작 증상으로 비현실감을 느낄 때 주변 환경을 통해 현실을 인식하는 방법입니다. 공황발작 증상 중에는 비현실감이라고 해서 세상과 분리되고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증상이 있는데요.
이때 주변 환경을 인식하면서 현실 감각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. 주변에 보이는 것, 들리는 것, 뭐 만져지는 것, 뭐 냄새라든가 뭐 맛볼 수 있는 것, 이런 오감들을 활용해서 주변의 상황을 느끼고 인지해서 현실로 다시 돌아오는 방법입니다. 의지할 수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발작으로 정신을 잃고 큰일이 날 것 같은 불안, 공포에 휩싸인다면 의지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있거나 통화하면서 현재 상황을 공유하세요. 나에게 무슨 일이 있으면 이 사람이 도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은 불안을 낮추고 안정감을 느끼게 합니다. 결국 공황발작이 와도 그 자체로 위험하지 않고 반드시 지나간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거기에 호흡 조절, 현실 인식, 신체 이완 등의 방법을 활용하면 더 빠르게 진정될 수 있습니다.
아무래도 약 의존성 때문에 정신과 약은 먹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. 그렇다면 공황장애 약물 없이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?
공황장애를 약물 없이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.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공황장애를 극복하는 경우도 있지만 가능 여부는 개개인의 상태나 관리 방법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인지행동치료는 공황 발작을 유발하는 잘못된 사고 패턴을 인식하고 이를 교정하는 치료 방법입니다. 불안과 두려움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보고 그것에 대한 반응을 긍정적이고 현실적인 방향으로 바꿔나갑니다. 훈련을 통해 불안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반응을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고 불안을 유발하는 상황에 점진적으로 노출시켜 발작을 줄이게 됩니다. 약물 없이 공황장애를 극복하려면 생활습관의 개선이 필요합니다. 특히 불안을 유발할 수 있는 요소들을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규칙적인 운동은 신경전달 물질을 활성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또한 운동은 신체적인 긴장을 풀어주어 불안감을 완화시킵니다. 명상이나 호흡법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키고 신체의 긴장을 줄여주는 것도 좋습니다. 특히 훈련이 익숙해지면 공황발작이 일어날 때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. 수면 부족은 불안과 스트레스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충분하고 규칙적인 수면을 취하는 것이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. 술이나 담배, 카페인, 건강하지 못한 음식은 신경전달 물질과 자율신경의 불균형을 초래해서 불안과 공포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혼자서 공황장애를 극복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럴 때 사회적 지원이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대화 혹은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정서적 지원을 받는 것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약물 없이 공황장애를 극복하려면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치료가 즉각적인 결과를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필요합니다. 자신에게 맞는 치료 방법을 찾고 일상에서 차근차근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종합적인 결론은 약물 없이 공황장애를 극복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그 과정은 개인적인 상황, 증상의 정도, 선택한 극복 방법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. 초기 증상이 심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전문가와 상의해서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.
지금까지 더 건강하게 즐기자 헬스인 뉴스였습니다.